안녕하세요, 바나나케이입니다. 오늘은 제가 그 크리스마스 주문 제작이 들어와서요. 네, 제작 랜박을 가져왔고요. 윤램 구성입니다. 원가는 오 점 영 이상으로 구성을 했고 판가는 일 점 영입니다. 네, 그러면 구성을 보여드릴게요. 최대 중복은 두 세트로 해달라고 했고, 그럼 지금부터 소개시켜드릴게요. 일단 제 출처 류진 동순 두 세트, 제 출처 허니 시리즈 한 세트씩, 그리고 예땅 출처 이렇게 이런 식으로 들어갑니다. 그리고 얘는 한 세트당 오백 원이에요. 그리고 제 출처 장윤리아 두 세트, 토끼님 출처 이 차 거래 불가 두 세트, 제 출처 리아 한 세트, 제 출처 채령 한 세트, 제 출처 류진 한 세트, 제 출처 류진 한 세트, 그리고 예땅 출처 두 세트, 그리고 제 출처들 두 세트씩 들어갑니다. 그리고 제 출처 캔디리아 두 세트, 공채령 두 세트, 유나 두 세트가 들어갑니다. 제 출처예요 다. 그리고 예땅 출처 두 세트, 그리고 예땅 출처 두 세트가 들어갑니다. 네, 포토카드는 이렇게 들어가고요. 그리고 류진 전차스가 한 세트가 들어갑니다. 이거는 장당 이천 원에 판매하시면 돼요. 그리고 예땅 출처 판스 두 세트, 그리고 제 출처 예지 판스 두 세트가 들어갑니다. 그리고 제 출처 폴라로이드 이렇게 두 세트가 들어갑니다. 그리고 이 도안은 이렇게 이렇게 어, 살짝 눌려서 왔어요. 올 때부터 이 점은 알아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제 출처 엽서들 두 세트씩 들어갑니다. 다 유나입니다. 이렇게 들어갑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진행님 출처 스티커 두 장, 그리고 제 출처 채령 핀 버튼 이렇게 들어갑니다. 이거는 자, 이거는 한 개당 이천 원에 판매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쿠폰 두 장이랑 그리고 류진 파본, 네, 이거는 채령 사인으로 나온 류진 포카가 한 장 들어가고요. 이렇게 해서 윤램 구성이었습니다. 그럼 여기서 마칠게요. 안녕.